안녕하세요. 할리 오종민 대리입니다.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2022년식 로드킹 스페셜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698km, 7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. 현재 판매 금액은 신차 금액 같은 경우는 4,290만원짜리였죠. 요즘에는 4,490만원으로 인상이 된 차량이고, 저희가 판매하고자 하는 금액이죠. 4,190만원입니다. 차량은 지금 현재 좌궁이 있는 차량이고요. 엔진가드라든지 더비커버 그리고 새들백 가드에 약간의 흠집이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엔진가드랑 저기 보시면 더비커버 114 적혀 있는 거, 그 다음 새들백 가드 밑에 쪽에 현재 기스가 살짝 나져 있고요. 주행은 저희가 계속 주행은 할 겁니다. 투어라든지 이런 걸 다녀야 하기 때문에 주행은 계속 할 예정이고, 계약금이 들어온 시점으로부터는 주행을 하지 않을 겁니다. 그리고 이 차량 또한 광주점에서 출고한 바이크이기 때문에 출고 직전에 액세서리를 장착하시거나 의류를 구매하실 경우에 20% 할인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. 액세서리 부품 파츠 같은 경우에는 20% 할인 제공에다가 무상 장착을 해드릴 예정입니다. 앞에 보이시는 차량에 대해서 더 자세한 문의사항과 구매 문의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